오야 oh yeah. 반갑습니다 블레이누이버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 에그헤드 검티 계란머리 검티라는 뜻인데 여기 보다시피 좀 플럼티 같은 느낌이 드는데 플럼티에서 영감을 받아서 3D로 만든 게임 같아요 스토리는 오래되고 버려진 소녀원에서 거기 갑자기 모든 사람들이 사라져가지고 거기 수감자로 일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주인공한테 여기 좀 다녀와 달라고 의뢰를 했다고 해요 해보도록 합시다 스타트 뭔가 상자 3 개가 보이네? p r 스 2. 전화 받아? 자기 딸을 좀 찾아달라고 의뢰를 했네요 주인공한테 1 0 개의 파란색 키를 모으면 보라색 키를 하나 주고 그게 문이 열리는 것 같아요 눈 모양이 있으면 나를 감시하고 있는 거고 플래시로 쫓아내야 되는 거고 소리가 난데 근처에 오면 오케이 상자 세 개가 있어 계란 모양 이게 <laughs> 계란 후라이 하기 전에 탁 깨는 계란 어? 먹었어 상자 아 파란색 상자에 열쇠 하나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것 같아. 튜토리얼인가봐. 친절하네. 이게 칼 모양 같기도 하고, 이게 신발 모양 같기도 하고. 새도 있고. 계란이 부화하는 과정을 말하는 건가? 올챙이는 먹는 거죠? 닭이, 새가? 그리고 계란이 되기 전에 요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아요. 굉장히 허락이 작네? 뭐 나가볼까? 뭐야? 어, 발로 차? 열어! 열라고! 안 열리네? 어, 뭐야? 오! 눈모양이 t 플 n 티니 네가 검티니? n t i n i Pun Palo Hamon Tubon Chatoni? Pumpiga even among the inmates. looking at the half-full side of the situation, the humbled inmates have been engaging in record-low numbers of altercations. this translates to less fights to be broken up, and less injuries to be treated, serious or otherwise. looking at the half-empty side of the situation, this change in behavior is 0이? nothing short of RP? suspicious. the shift was just rapid. And with the oddities that the correctional officers found in a certain inmate's cell last week, one cannot help but feel like it's all connected. What happened to that inmate can take its toll on anybody, but nothing excuses some of the items that were found. For reference, all items were confiscated in bag one two six seven. The resources we have.

어떻게 해야 되지? 플래시를 아까는 내가 처음에는 껐어 갑투티가 일어난 줄 알았더니 그래서 이번에 플래시를 계속 비치고 있었는데 그래도 갑투티가 일어났어 근데 플래시를 비치는 거만이 내가 살수 있는 거라 그랬거든 가이드에서 아~~ 이거 UV 플래시 이걸 비춰야 되는 거야 이거를 그냥 플래시를 비치는 게 아니고 내가 가이드를 대충 봐가지고 몰랐지 뭐야 이쪽 통로 이쪽 벽에 뭔가 있는 거 같아 오 R? 어? 된다. T를 여기 점에 맞춰서 누르는 것 같아. 맞아? 됐다. 열렸어? 아닌데? 아, 뭐야? 어 내가 두개 아이템 날라가서 열 개가 필요해. 아 이문 열어야 되는구나. 그러기 위해서는 파란색 상자 열 개를 모아야 되는 거죠. 지금 두개 정도가 됐나봐. 근데 이거 발로 차는 것은 아무짝에도 쓸데가 없는데. 어 열리네? 이기서 보고 있었니 UV 먹어라 UV <laughs> 갔어? 아이 눈부셔 UV 있었어. 빨간 불 싫어. 아이 눈부렸어. 빛이 있는데 아이템이 있는 거 같은데 이게 다 열어봐야 돼요? 그래서 열쇠나 얻었다? 보라색 아니면 노란색 방이게 황토방 이렇게 있는 거 같은데. 오케이 열쇠 두 개. 차. 열쇠를 아껴야되기 때문에 차 가서 열고 있티로가 오면 u v 로가내고아로가막따라오는그러아는방식서는방같아있는숨어서앉는 타입인 로같서아한 계란이야. 서앉아서지켜있고있었니 무시무시하게 무시무시하게 보고 있어서 아이고 무더워라 닭살이 막 돋았네. 3개 모았는데 내가 2개 지금 해놓은 상태고 그까는 보라색 문이 바로 보여 는데 지금은 또안 보이네. 어? 네. 처음 보는 건데 다 침대도 보여요. 여기. 뭔가 백놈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나이스 베개 보인다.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문. 응. 어 뭐야? 다사라졌어내 열쇠 몇개 남아 있는지는 안 나와. 근데 약간은는다 사라졌어. 버그름은 뭐 없어지고 그러진 않았겠지. 걸렸다 어디야? 어디야? 어? 어? 어! 아니 도대체 이 녀석은 어디서 숨어서 지켜보는 거야? 아, 이 소심한 녀석. 이 문에다가 내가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아래 이렇게 10개 중에 하나 나왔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까 그 보라색은 다른 문이었나 봐. 가면 안 되는 그냥 키만 소멸시키는 그런 문이었어. 여기 아, 있다. 그가? 아, 나오는구나. 아까 글씨에 가려졌구나. 자 어떠한 보라색을 건드려도 상관은 없는 얘기야. 자막이 겹쳐가지고 내가 못가더라 중요한 거는 검티가 지켜볼 때, 여기서 보고 있냐? <laughs> 어, 티좀 나게 좀딱 보면 보면 안 되겠니? 아, 이게 압사방에 봐야겠어? 걔란그약사방에너 어? 어, <laughs> 프라이 한다니 소금이랑 후추 많이 뿌려가지고 프라이 해 먹어. 그 뭐야? 테이프가 테이프가 되게 가 더블로 들리는? <laughs> 어, 아직 손을 많이 봐야 되는 게임이구나. 데모라고 써있었죠? 문 발로 차야되는 게임이게이거 여기서 보고, 있었네? 눈딱 마주쳐야지 지금 현재 내가 보개이이브해놨으고까게개먹고총게임게임 <laughs> 나왔야 소리에? 시끄러워? <laughs> 아, 누가 발을 차고 있는, 문을 발을 차고 있는 거야, 시끄럽게. 그럼 또 나왔어? 왠지 이 문은 다 열어봐야 될것 같아요. 그래야지 그나마 열 개의 열쇠를 줄것 같아. 내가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왔는지는 내가 구별이 잘안 되기 때문에. 그럼 내가 지금 두 개인가 세 개를 해놨고 다섯 개 모았으니 총 여덟 개 아닌가? 두개 정도 남았는데, 이제? 왠지 여기 좀 넓어서 뭔가 있을 것 같아. 딱두 개만 더 모으면 될것 같은 느낌. 오케이? 여섯 개. 좋아, 꽤 많이 모았다. 그러면 이제 보라색 문을 찾아야 되는데. 나이스, 일곱 개. 다 찾은 것 같아, 거의. 오, 보라색 열렸다. 있다. 오. 뭐야. 여기, 여기, 와, 열기 일부 직전에 나오는 거 보게. 나 여기서 쟤한테 잡히면 억울하죠 열어. 티. 한 개! 아, 한 개! 한개 부족해, 한 개. 이한 개를 위에 또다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아, 또 찾은 다음에 또 다시 보라색 문 찾아야 되잖아. 나이스, 여기 있겠다. 잠겨 있으니까 하나는 주겠지. 되지 열려. 자, 하나. 아, 왜 연두색이야. 파란, 아, 나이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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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아까 보라색, 어디였더라? 여기, 여기였더라? 나이스! 굿! 굿! 유후! 열렸다! 열렸다! t 큐퍼 n 레 you for playing in it. 그래, 풀게임, 어. 조금 기대가 안 된다, 근데. 풀게임이래한 보통 데모를 좀 하면, 막, 풀게임 나오면, 와, 진짜 재밌겠다. 이거, 컨텐츠 이렇게 많아져가지고, 스토리도 이렇게 있고, 막 하면, 와, 막 기대가 막 돼야 되는데, 뭔가, 플럼티를, 캐릭터를 좀더 많이 만들어서, 어떤 거는 후레쉬를 비치고, 어떤 거는 보지를 말고, 뭐, 어떤 거는, 뭐, 이렇게 망치로 뭐, 이렇게 때린다든지. 플럼티에 나온 캐릭터들 많잖아요? 이렇게 네모나게 지우게, 그 생일 소년도 있고, 계란도 있고. 뭐 올빼미도 있고. 그런 애들 이렇게 좀 살려서 좀더 다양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예감. 좋아요. 에그 헤드 검티라는 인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수영소를 배경을 했는데 좀 뺑는 비슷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색깔 이렇게 바꿔가지고. 미로찾기 같이. 문 발로 차야 되는 게임. 이었어요블레이드 이브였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